강득구 의원님이야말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또 만안구 주민들을 위해 일해줄 수 있는.
항상 일부이연하지 않고 소신 있는 발언과 행동으로.
구도심화되어 발전이 지체되어 있던 만안을 살릴 수 있는 후보가 단독 강득구 후보밖에 없다고.
동안구민이세요? 만안구민이세요?
여기요. 태어나서 쭉 살았어요.
만안구의 장점,
장점이요? 장점 없지 않나? 교통 편하고 여기 안양역 있고요. 여기 뭐 일본가에 뭐 식당들 많으니까 뭐 먹을 때 좋은 것 같아요. 싸잖아요.
구의 단점은
글쎄요. 여기는 버린 곳 같은데? 만안구에 사는 친구들도 부모님이랑 같이 동안구로 이사 왔어요.
개선됐으면
여기 그냥 망한 거 아니에요? 바라는 거 없어요.
4년에서 5년 정도 살았어요.
장점은
가격 자체가 다른 지역보다는 저렴하다 보니까 바로 앞에 안양역이 있거든요. 장기간 이동이나 하기에는 편한 것 같아요.
구의 단점은
교통 편의가 제가 아까 괜찮다 말씀드렸는데 자동차 끌기에는 너무 많이 막히는 것도 있고 타 지역보다는 오래 걸리는 것 같고 옛날에는 되게 상권이 많았는데 이제 요즘은 손님들이 많이 없는 편. 주차 문제도 뭐 되게 단점 많고 지원 같은 걸 해주거나 그런 안양시만의 명소들을 좀 더 개발을 하면은.
만안구의 장점이
글쎄요. 뭐 지하철 뭐 접근성 뭐 약간 낡은 느낌?
만안구의 단점
주변가도 보면은 많이 죽은 상태이기도 하고 청춘들이 좀 살기 좋은 곳으로 뭐 변했으면은
개선됐으면
20년 넘게 산 것 같아요.
장점은 단점
시내도 가까이 있고 좀 공사 때문에 좀 교통 불편한 것, 상가도 요즘 너무 다 망했고 그런 것 때문에 사람이 많이 없지 않나.
어떤 점이 좀 개선
11년?
장점은
잘 모르겠는데 장점을.
단점은
동안구에 비해 덜 발달돼 있는 느낌. 편의시설?
네, 아니요.
장점은
동원 예비군 가면은 근처에 있기도 하고.
또 다른 장점은 만안구 이미지가 개선이 돼서
뭐 솔직히 좋진 않죠. 일단 주변에 쓰레기통이 간간히 좀 있으면은 청소년들이 많다 보니까 좀 케어를 잘 해주면 좋지 않을까. 상권이 많이 죽어 있다 보니까 지원 사업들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안양에 오래 살았으니까요. 너무 많이 체감이 되고요. 그런 점들이 조금 슬프지 않나.
20년 정도 살았어요.
장점은
주변에 대학교가 많다는 거?
단점은
일자리가 많이 없어서 젊은 층들이 타 지역으로 많이 가는 거야 느껴요.
어떤 점이 발전
좋은 일자리가 있으면 좋겠지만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재개발 같은 게 돼서 주거 환경이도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요.
1년 살았어.
장점은
살기 좋아. 없는 게 없어서.
단점
1번가에서 놀다가 범계로 간다고 들어가지고 범계에서 노는 게 더 재밌다고 그래서.
만안구 이미지
전 되게 좋아서 학교도 이쪽으로 오고 한 건데 알바 사장님들이 사람들이 없으니까 가게를 접어야 되나 이런 걱정 하시는데 다들 뭐 걱정이 1번가에 대해서 걱정 많아가지고.
만안구의 장점 만안구의 단점은
박탈 쪽 하나가 좀 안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20대 사람들도 먹거리도 좀 부족한 것 같고 아무래도 범계역에 비해서 만안구가 좀 밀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만안구 떠오르는 이미지는
양아치.
어떤 것 때문에 그런 이미지가
옛날에 학생들이 많이 하기도 했고 실제로 깡패 형님들도 일단 전체적인 시설 같은 거나 그런 걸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어떤 점이 개선? 만안 장점은
학교가 많다? 평촌에 학원가 있는데 여기는 학원가가 없으니까 거기 가는 친구들은 왔다 갔다 하기 좀 힘들다.
장점이
교통이 되게 잘 발전되어 있고 가로등이 없거나 그런 곳은 정말 어둡고 잘 발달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단점이 있다면 좀 개선되고 발달됐으면
가로등이나 이런 시민들의 안전을 위한 인프라가 조금 더 잘 되었으면.
동안구 시민으로서 만안구의 장점, 단점,
놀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곳이 많은 것 같아서 위험한 길거리가 많다?
여기 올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없어서 그렇지 않을까요? 오래된 게 안 바뀌고 신도시 쪽 깔끔한 쪽으로 많이 젊은 사람들이 가는 것 같고
어떤 점이 보완이
젊은 분들이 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 구조나 뭐 이런 걸 좀 바꿔주면 더 낫지 않을까.
만안구 연상되는 이미지.
지하상가 뭐 이런 오래되고 그 정도.
저희는 의류 판매하다가 지금은 화장품으로 전환하고 있어요. 저는 지하상가에서 한 29년 정도 됐어요. 그리고 지금 롯데라든가 이런 게 만안구에서 동안구로 다 옮겨가고 해서 그런 것도 직접적인 이유도 돼요, 저희는.
만안구 떠오르는 이미지.
많이 낙후됐다는 게 많이 동안구하고 비교해서 뭔가를 영업을 하려면 동안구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공실도 엄청 많잖아요. 일반가에 올라가 보시면. 지금 현실이 그래요.
안양 지하 쇼핑몰에서 영업하고 있는 자영업자입니다. 하기는 좀 지루할 정도로 한 30년 이상 했어요. 점점 영업 상권도 침체돼가고 손님들도 이제 내려가는 것 같은 거. 1번가 같은 경우랑 저기 지하상가가 같이 공유를 해야 되거든요. 손님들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면서 쇼핑도 하고 먹고 이렇게 즐겨야 되는데 주차장 문제. 그러니까 주차난이 심하니까 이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거예요. 젊은이들이 점점 뭐 동안구나 다른 외지로 나가는 거죠. 악영향이 오는 거죠. 갈수록 침체돼서 자영업자들이 점점 어려워지니까 자꾸 영업에서 이탈하고 싶은 거예요.
만안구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
만안구의 장점은
어릴 때부터 해라 마음이 좀 편한 것도 있고요. 다른 번화가에 비해서 좀 저렴하다는 거?
만안구 단점은
중앙시장만 해도 어렸을 때 북창골목 가면은 사람들 진짜 많았는데 최근에 갔는데 8시 되니까 다 문 닫더라고요. 안양 1번가도 요즘에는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글쎄요. 노력을 안 한 건가? 동안구에 비해서도 심한 것 같아서 그런 부분 힘 좀 썼으면 좋겠어요. 예전처럼 사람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